저는 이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해온 내과 의사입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의사로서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솔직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건강을 위해 먹고 있는 그 음식들, 오히려 우리 몸을 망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건강식품이라고 믿고 꾸준히 먹던 것들이 간을 피로하게 만들고 혈당을 높이며 심지어 노화를 촉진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너무 자주 목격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제품들이 의학적으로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인공 첨가물과 설탕, 화학적 처리 과정을 거친 가공식품이라는 점입니다. 환자분들이 병원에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저는 몸에 좋다는 것만 챙겨 먹었는데 왜 더 피곤하고 혈압이 높아질까요? 그럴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오늘 저는 그 답을 드리려 합니다. 광고 속에서 건강이라는 이름으로 팔리고 있지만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음식, 제 양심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오늘 이후로 식탁 위에서 가장 위험한 함정을 피하게 될 것입니다. 의사들도 말하지 않았던 진짜 이유, 지금부터 하나씩 밝히겠습니다. 제가 처음 환자를 진료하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저 역시 건강식품을 믿었습니다. 텔레비전 광고에서 유명 연예인이 마시는 요거트, 영양제, 단백질바, 비타민 음료. 그 모든 것이 건강을 지켜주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에게도 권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이상한 현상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세 끼를 챙겨 먹고 건강식품을 꼬박꼬박 챙기는 분들일수록 오히려 혈당이 오르고 간 수치가 나빠지고 체력이 떨어졌습니다. 정기검진에서 수치가 좋아지기는커녕 약을 더 늘려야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뭔가 잘못됐다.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보면 대부분 진심으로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좋다고 하면 믿고 친구나 가족이 추천하면 바로 따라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 뒤에는 거대한 산업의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건강을 팔아 이익을 얻는 구조 말입니다. 의사로서 이런 현실을 모른 척하기엔 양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제 진료실에서 있었던 실제 사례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칠십 대 여성 환자 한 분이 있었습니다. 항상 밝고 성실하신 분이었죠. 그분은 매일 아침 저지방 요거트와 과일을 챙겨 드셨습니다. 광고에서 그렇게 먹으면 젊어지고 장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육 개월 뒤 검사에서 혈당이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이유를 찾아보니 매일 드시던 저지방 요거트 한 컵에 설탕이 각설탕 여섯 개 분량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분은 충격을 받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분이 혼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이 사실을 숨기고 싶지 않았습니다. 환자들이 병원 문을 나서면서 이제는 무엇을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고 말할 때마다 가슴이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오늘만큼은 광고나 유행이 아닌 실제 의학적 근거와 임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진실을 말씀드리겠다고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음식은 모두 제가 진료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건강을 해치는 건강식품입니다. 이건 단순한 의견이 아닙니다. 수천 명의 환자 데이터를 통해 본 결과입니다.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들으시는 내용은 단순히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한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나 쉽게 건강이라는 단어에 속고 있는가에 대한 경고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릴 이야기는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몸을 지키기 위한 진심 어린 경고입니다. 의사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직접 본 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건강식품을 믿게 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좋다는 말을 너무 자주 듣기 때문입니다. 광고에서는 과학적인 이미지와 그래프를 보여주고 유명한 의사나 연예인이 등장해 매일 이것만 먹으면 건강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 뒤에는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건강은 진짜 건강이 아니라 팔기 위한 건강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믿고 있는 첫 번째 오해, 바로 저지방 제품은 건강하다는 믿음입니다. 지방이 적으니 체중 조절에도 좋고 혈관에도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저지방 제품에는 빠진 지방을 대신할 맛을 내기 위해 설탕과 인공 감미료가 들어갑니다. 지방이 줄어든 대신 당이 늘어난 것이죠. 결과적으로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이 현상이 반복되면 몸은 지방을 더 저장하게 되고 오히려 체중이 증가합니다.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속는 것이 비타민 음료입니다. 겉으로는 에너지 드링크처럼 보이지 않지만 한 병 안에 들어있는 당의 양은 콜라 한 캔과 맞먹습니다. 광고에서는 하루 비타민 충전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단순당이 혈액 속에서 폭발적으로 흡수되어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이런 음료를 매일 마시는 분들은 식사량이 같아도 피로감이 심해지고 체중이 서서히 늘어납니다. 세 번째 오해는 단백질 바나 쉐이크입니다. 운동 후나 식사 대용으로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시중 제품 대부분은 단백질보다 첨가물이 많습니다. 인공 단맛, 팜유, 방부제, 그리고 인공 향료가 섞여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간에서 해독될 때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들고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결국 소화가 잘 안 되고 배가 더부룩하며 영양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단백질을 섭취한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몸에 부담을 주고 있는 셈이죠. 네 번째로 흔한 착각은 두유나 콩 가공식품은 천연이라 안전하다는 믿음입니다. 전통 방식으로 만든 콩 음식은 물론 건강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마트에서 파는 대부분의 두유는 농축 콩 단백질에 식물성 유지와 향료, 안정제가 들어 있습니다. 특히 산업적으로 가공된 콩 단백질은 에스트로겐 유사 물질을 과다하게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 성분이 체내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남성에게는 전립선 문제를, 여성에게는 갑상선 기능 저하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많은 분들이 거의 매일 섭취하는 흰쌀과 흰빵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흰밥이 기본 식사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흰쌀과 흰밀가루는 이미 모든 섬유질과 비타민이 제거된 순수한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입에 들어가는 순간 빠르게 분해되어 혈당을 급상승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이런 식사가 반복되면 우리 몸은 항상 혈당을 낮추기 위해 애쓰고 결국 피로감과 식후 졸림이 찾아옵니다. 더 나아가 지방이 간에 축적되고 만성염증이 생깁니다. 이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사증후군의 시작입니다. 이 다섯 가지 식품의 공통점은 건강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혈당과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간과 장을 혹사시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사실을 일반 소비자가 알아차리기 어렵다는 겁니다.
포장지에는 영 퍼센트 지방, 비타민 강화, 단백질 함유 같은 문구가 적혀 있고 심지어 의학적으로 검증된 효과라는 표현까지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검증이라는 것도 대부분 기업이 직접 진행하거나 일부 수치를 강조한 마케팅에 불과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우리는 과학적 사실보다 안심이라는 감정에 더 쉽게 설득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래도 이건 몸에 좋다더라는 말을 들으면 불안이 줄어듭니다. 그 순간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낄수록 우리는 더 쉽게 그런 정보에 의지하게 됩니다. 광고는 바로 그 심리를 노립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이런 패턴은 명확하게 보입니다. 가공식품 섭취량이 많을수록 피로감, 불면, 혈압 상승, 소화불량이 함께 나타납니다. 하지만 환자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건강식품이라 괜찮은 줄 알았어요. 바로 그 착각이 우리 몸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주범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런 식품들이 즉각적인 통증이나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괜찮네 하고 계속 먹습니다. 하지만 몸 안에서는 천천히 염증이 쌓이고 세포가 손상됩니다. 당장은 아무렇지 않아도 몇 년 뒤 당뇨, 지방간, 고혈압, 심지어 치매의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먹는 음식이 오늘의 몸을 만든다. 그리고 어제의 습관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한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먹는다고 믿었던 음식이 오히려 병의 씨앗이 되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사회적 비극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여전히 광고를 믿고 좋다니까 먹어야지 라고 생각할 것인지, 아니면 진짜 내 몸의 반응을 듣고 건강의 본질을 회복할 것인지 말입니다. 진정한 건강은 포장지에 적힌 문구나 화려한 이미지가 아니라 몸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몸이 피곤하고 소화가 잘 안 되고 혈당이 오르는데도 그 음식을 계속 먹고 있다면 그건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은 단지 예시일 뿐입니다. 더 중요한 건 왜 그런 음식이 나쁘게 작용하는가라는 원리를 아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비슷한 함정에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진짜 건강의 기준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숫자나 트렌드가 아니라 몸의 균형과 자연스러운 회복력을 중심으로 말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식습관을 바꾸려 하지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다가 결국 포기합니다. 하지만 건강의 기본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몸이 원래의 리듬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가공되지 않은 음식을 중심으로 식사하는 것입니다. 포장지가 화려하고 유통기한이 길수록 몸에는 멀어집니다. 반대로 껍질이 있고 냄새가 있고 쉽게 상하는 음식일수록 자연에 가깝습니다. 가능한 한 직접 씻고 자르고 조리하는 음식을 선택하십시오. 조리 과정이 단순할수록 몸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설탕을 피하고 자연의 단맛을 찾는 것입니다. 단맛을 완전히 끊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대신 인공적인 단맛이 아닌 과일이나 고구마처럼 천천히 흡수되는 단맛을 선택하십시오. 만약 커피에 단맛이 필요하다면 흑설탕이나 조청을 아주 소량 넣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맛을 즐기되 몸이 단맛을 지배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균형 잡힌 식사 리듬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점심에 폭식하게 됩니다. 반대로 밤늦게 먹으면 몸이 회복할 시간을 잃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리듬은 아침은 가볍게, 점심은 충분히, 저녁은 일찍입니다. 특히 저녁은 취침 세 시간 전에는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노년층의 경우에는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면 근육이 빠르게 약해지므로 매 끼니에 손바닥 크기의 단백질을 꼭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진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많은 분들이 비타민 음료나 이온 음료를 물처럼 마십니다. 하지만 그런 음료에는 당분과 인공 첨가물이 들어있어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맑은 물을 천천히 나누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은 간 해독과 장 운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음식을 먹을 때의 마음가짐 츠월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소화 효율이 크게 떨어집니다. 식탁 앞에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뉴스를 보며 식사하는 대신 천천히 씹고 향을 느껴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소화 효소가 자연스럽게 분비되고 포만감도 빨리 찾아옵니다. 결국 건강한 식사는 어떻게 먹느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음식의 원재료를 직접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제품 뒷면의 성분표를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름이 복잡하고 길게 나열된 화학 성분이 있다면 피하십시오. 성분표의 첫 번째나 두 번째에 설탕 또는 시럽이 있다면 이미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단순하고 익숙한 재료일수록 믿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전통식품의 복귀입니다. 조상들이 먹던 방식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된장, 김치, 청국장, 현미, 보리, 들기름 같은 음식들은 가공되지 않았고 자연 발효를 통해 유익균이 풍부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장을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과학이 발달해도 자연이 만들어낸 균형은 아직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완벽하려 하지 마십시오. 식습관을 바꾸는 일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바꾸려고 하면 스트레스만 쌓입니다. 대신 작은 습관 하나부터 시작하십시오. 아침에 물 한 컵을 더 마시고, 저녁 음료 대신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고, 가공식품 대신 제철 과일을 고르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음식이 무서워요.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음식은 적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선택을 잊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다시 자연스럽게 먹는 법을 배우면 음식은 약이 됩니다. 건강한 식습관의 핵심은 절제와 균형입니다. 많이 먹는 것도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도 모두 극단입니다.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배가 고프면 먹고 배가 부르면 멈추는 단순한 원칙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건강의 출발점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약을 처방해왔지만 결국 사람을 낫게 하는 것은 약이 아니라 습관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약은 잠시 몸을 돕지만 습관은 평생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투자, 그것은 음식에 대한 믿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포장된 문구가 아니라 자연의 단순함을 믿으십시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의 식탁 위, 작은 변화, 한 숟가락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를 듣고 혹시 이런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먹을 게 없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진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시작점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건강이라는 단어에 속아왔습니다. 몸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광고가 원하는 것을 먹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는 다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늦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단지 세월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이야기를 더 잘 들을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넘겼던 피로와 속의 불편함이 이제는 신호로 다가옵니다. 몸이 나에게 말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제발 조금만 쉬게 해줘. 자연스러운 걸로 채워줘. 그 목소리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건강이 회복되는 첫걸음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작고 꾸준한 선택의 결과입니다. 오늘부터 식탁 위에 올리는 음식 하나, 마시는 물 한 잔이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강합니다. 나쁜 습관을 십 년 동안 이어왔더라도 좋은 습관을 삼 개월만 실천하면 몸은 금세 달라집니다. 피로가 줄고 잠이 깊어지고 혈압과 혈당이 서서히 안정됩니다. 의학적으로도 이미 수많은 연구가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건강은 약속입니다. 나 자신과의 약속, 그리고 가족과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를 위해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자녀를 위해, 손주를 위해, 가족을 위해. 하지만 이제는 자신을 위해 조금은 멈추어야 합니다. 나를 돌보는 일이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가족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당신이 건강해야 가족이 안심합니다. 혹시라도 이 나이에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기억하십시오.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한 몸은 언제든지 회복할 기회를 줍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을 본 것이 우연이 아니라면 그것은 몸이 보내는 사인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당신의 식탁 위에서부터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 달콤한 음료 대신 물 한 잔, 인스턴트 대신 손수 끓인 국 한 그릇. 그렇게 하루하루 바꾸다 보면 어느 순간 거울 속에 자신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얼굴에 혈색이 돌아오고 걸음이 가벼워지고 아침이 덜 피곤해집니다. 그것이 진짜 건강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꼭 이 영상을 가족, 친구, 그리고 사랑하는 분들과 나누어 주십시오. 우리가 아는 진실은 나눌수록 힘이 됩니다. 잘못된 정보는 입소문으로 퍼졌지만 이제는 진실이 입소문을 타야 합니다. 누군가가 이 영상을 보고 오늘부터 음료 대신 물을 마시고 가공식품을 내려놓는다면 그 한 사람의 삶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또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건강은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이 내일의 당신을 결정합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몸은 당신 편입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바꾸려 한다면 몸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불편하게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불편함 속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의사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인생이 조금 더 건강하고 평화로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후로 여러분의 식탁이 달라지고 마음이 가벼워지고 삶이 조금 더 길어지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